안녕하세요, 티씨지라고입니다. 유월 십삼일 일요일에 갑자기 금제가 발표되어서 제가 부랴부랴 커뮤니티에 올렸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예상했던 대로 참혹한 피바람은 불지 않았습니다. 계속된 전염병으로 공식대회가 많이 없었던 탓인지 규제 강화 세 장, 규제 완화 다섯 장으로 꽤 조심스러운 개정이 되었습니다. 규제 강화 세 장 중 두 장은 과거 개정으로 규제되었던 것을 완화 카드로 환경에서 활약한 결과 다시 되돌아가는 형태가 되었습니다. 또한 제한 카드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한 카드는 있습니다만 새로 제한 카드로 지정된 카드는 없는 특이한 개정입니다. 먼저 제한 강화된 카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경에서 다시 활약을 볼 수 있었던 십이수의 주력 카드인 십이수 드란시아가 금지 카드로 되돌아갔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에 금지에서 제한 카드로 복귀가 되었던 카드인데요. 제한 복귀한 카드가 다시 금지 카드로 지정된 케이스는 이전에는 종종 볼 수 있었지만 근래에는 드문 것 같습니다. 또한 십이수나 트라이브리게이드에서 주력 서치로 사용되고 있던 연무천기도 다시 준제한 카드로 규제되었습니다. 앞서 설명한 드란시아와 비슷한 이유로 규제가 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규제가 강화된 카드는 사이프레임 기어 감마입니다. 범용 패트랩으로서 사용되고 있던 카드지만 높은 채용률로 인해서 준제한 카드 지정을 받았습니다. 졸지에 순수 사이프레임 덱은 약해졌네요. V점프의 공지 영상에서는 자신의 전개 행동에 대해서 상대가 발동한 하루 우라라나 증식의 지에 대해서 발동할 수 있다 라고 하는 점이 강조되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 사용법으로 후공 측의 폐유발에 의한 방해를 선공 측이 방해하고 전개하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코나미 측에서는 사이프레임 기어 감마가 선공만 게임에 가담하고 있었다 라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이제 제한 완화된 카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의 티어 덱 중에선 마술사는 펜듈럼 콜이 제한 완화가 되었고, 에이비씨에서는 유니온 격납고가, 태엽에서는 태엽 매지션이 각각 제한 해제가 되었습니다. 범용카드에서는 매스매티션과 에랄타를 받아 완화가 진행되고 있던 파이어워드 드래곤의 두 장이 제한 해제가 되었습니다. 매스매티션 같은 경우에는 통산 아홉 번째 금제 이동으로 이는 카오스 소서러와 함께 OCG 최다 타이 기록의 이동 횟수입니다. 이로써 금지 카드는 여든세 장, 제한 카드는 일흔네 장, 준제한 카드는 스물세 장입니다. 총 매수는 음, 백팔십 장입니다. 역시 뭐니뭐니 해도 굉장히 강했던 십이수 트라이브리게이드가 가장 타격이 컸죠. 최근 유행하고 있는 덱에 대한 규제로서 십이수 드란시아와 연무 천기가 각각 금지, 준제한 카드가 되면서 어, 더 이상 깽판 치지는 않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딱히 더 말하려고 해도 막, 그, 막 많이 변동을 한 게 아니라서 뭐 말할 게 없네요. <laughs> 네, 조만간 칠월 분기 티어 덱 예측 영상도 업로드할 예정이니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빠이빠이 라바!